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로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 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나로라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큰 죄인 못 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창세기 십팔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 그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여 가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 성중에 의인 오십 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오십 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이까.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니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에서 의인 오십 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아브라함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티끌이나 재와 같사오니 감히 주께 아뢰나이다. 오십 의인 중에 오 명이 부족하다면 그 오 명이 부족함으로 말미암아 온 성읍을 멸하시리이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사십오 명을 찾으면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아뢰어 이르되 거기서 사십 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니이까. 이르시되 사십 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시옵고 말씀하게 하옵소서. 거기서 삼십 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삼십 명을 찾으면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내가 감히 내 주께 아뢰나이다. 거기서 이십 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이십 명으로 말미암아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뢰리이다. 거기서 십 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십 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가시니 아브라함도 자기 곳으로 돌아갔더라.
오늘은 사순절 제일 일 재의 수요일입니다. 교회는 이날에 전통적으로 이마에 재를 바르고 자신을 주님 앞에서 돌아보며 회개함으로 사순절의 첫날을 시작했습니다. 아브라함은 본문에서 자신에게는 기도할 자격도 하나님 앞에 설 자격도 없다 하고 가장 낮은 마음으로 스스로를 티끌이나 재와 같은 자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낮은 마음으로 소돔과 고모라를 위하여 애타게 기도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면 누구도 자신의 연약함과 자격 없음, 죄인됨을 부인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영혼을 바로 들여다볼 수 있게 하는 거울이기 때문입니다. 혹시 나는 그런대로 괜찮은 사람이라 생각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나는 주변 사람들의 인정과 존경을 받는 사람이니 이만하면 됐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거울 앞에서 나는 어떤 모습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한없이 작은 자신을 발견하고 티끌이나 재와 같은 자신의 간구를 부디 들어주시길 간절히 기도하던 아브라함을 기억합시다. 나는 티끌이나 재와 같사오나 감히 주께 아뢰나이다. 결국 이 간구는 이웃의 구원을 위한 기도로 이어졌습니다. 우리는 나의 주변에 화해와 회복이 이루어지도록 도와야 할 곳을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사순절을 시작하며 철저한 회개와 함께 이웃을 향한 애타는 기도를 주님께 드립시다. 티끌과 재와 같은 나를 사랑하여 주시는 주님, 화해와 회복의 은총이 가득한 이 사순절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